Say hello to Tokyo. I can see myself living right I could lose you in Shibuya.
Here.
Close your eyes and watch me disappear. Yeah, I might. Yeah, I might. I gotta get me out of this hole. So come with me. So come with me. I gotta change my name, I keep on. So come with me. So come with me. I might. I might. Yeah, I might. I might, I might fake my death tonight. Tonight. Yeah, tonight. So we can start a whole new life. A new life. A new life. Yeah, I know we're gonna be alright. With no work, with no job, with no boss, not a thing, no nothing. We're gonna be so much happier. So how do I go off the grid? How do I undo the things I did? 'Cause Apple C don't work for me in the real world. Change my clothes and shave my face and start to just vanish without a trace. And whose idea was this in the first place?
Please
I might, yeah, I might fake my death tonight, tonight, yeah, tonight.
가자.
So we can start a whole new life, a new life, a new life. Yeah, I know we're gonna be alright. With no work, with no job, with no boss, not a thing, no nothing. We're gonna be so much happier. We're gonna be so much happier. We're gonna be so much happier.
The doors on the left side will open. Please change here for the Chuo Line and the Ginza Subway Line. まもなくろくばん線に各駅停車千葉行きが参ります。危ないですから黄色い線までお下がりください。The local train will arrive shortly. Please stand behind the yellow line.
Tonight, yeah, tonight. So we can start a whole new life,
자연스럽게 대화에 껴봐.
A new life. Yeah, I know we're gonna be alright. With no work, with no job,
이거 사야 돼. 저희는 저걸 사야 해. 근데 엄청 확대한 거 아니야? 아니야. 어머, 야, 이거 빨리.
秋葉原、秋葉原。
아,
近くのつり革、手すりにおつかまりください。ご乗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にばん線ドアが閉まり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今度のにばん線
엘베 타게? 에스컬레이터가 없다.
千葉行きです。
올라가는 거 아닐까?
아니 근데 그냥 일로 가자. 뭔가 저 자전거 길이 보이는 게 더 잘 보여.
여기 주인은 따로 있나?
가정집 하나, 그러니까 약간 그런 거지.
아, 그런 거야?
에어비앤비 같은 거지.
근데 너무 알려주지도 않는다, 그 사람이.
사실 메일에 써있던 거 아니야?
잠깐만. 이곳이 뭐야? 올라가봐. 어, Speak loudly 이거 진짜 색깔이다. 야, 아, 무서워 이런데.
나도 무서워. 나도.
야, 이거 토토로잖아.
토토로나.
여기 올라가면
계단 왜 이렇게 높아?
뭐야, 여기 또 여기도 있는데?
아니, 야, 이미 누가 쓰고 있는 거면 어떡해?
아니요.
야, 우리 찾았어, 어떻게.
심정 좀 말해주세요.
약간 이게 런닝맨에서 멤버들이 뭐 찾을 때 되게 어이없이 찾잖아요. 전 다 대본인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 <laughs> 약간 런닝맨 찍은 기분이었어요.
제이 오고 있.
이제 좀 자유롭게 찍을 수 있겠군.
가깝지 않아? 우리 아까 봤던 아파트인데 이거?
가자 미꾸라지랑 이빨래 미콘 샐러드.
반짝반짝해.
너 그게 알아?
어.
약간 이런 여기 거기 같아.
야외.
어, 야외. 깜파.
비둘기가 없어.
이게 우리나라에만 있거든. 왜냐면 요즘 나 아니야 요즘 야야 요즘 아니 요즘 강심장이라서 이렇게 안 날라가.
너 처먹느라 길막. 내가 피해야 돼.
야 근데 제 지들이 살 붙으면 진짜 잘 피해야지.
저는 신축 컴퓨터인가요?
너 아침이 새로운 거 아니야?
우리는 레벨 아니 레벨 테스트니까 처음에 막 그냥 취미 막 니 뭐 좋아하냐 막 나이 그런 거 처음 그 다음에 뭐 내가 말하는 문장 어 <laughs> 그 문장을 말해보세요.
My favorite comedian.
내가 들은 거 똑같이 말하고 그냥 써보세요. 그냥 써보는 거야. 그냥 여러 가지 레벨 테스트. 이거 단어 주고 이걸로 문장 만들어 보세요.
次 は市ヶ谷、市ヶ谷。お出口は右側です。
난리 나.
お客様にお願いいたします。ので、足元にご注意ください。 The next station is Yoyogi. The doors on the left side will open.
그래, 일어나자.
안녕하세요.
어떠세요?
저 지금 조금 졸린데 빨리 그 타워레코드 구경 가고 싶어요. 아, 이거 열어요? 저는 추워요. <laughs> 이 사람도 소감 말하세요.
어디를요?
소감 말.
약간 빨리 놀고 싶어요. 아직 못 논 것 같아서. 제대로.
저는 콜라 먹고 싶어요.
어, 나도.
콜라? 강아지.
약간
<laughs>
편의점에 파는 스파클링 워터 같은
그래 그래.
야, 이게 오백 엔이면 오천 원인 거지.
어.
되게 큰 돈이네.
네.
이것이 바로 우리나라에서의 오천 원.
네.
흘려버리면 끝날 것 같은 그 동전이 어, 무려 오천 원입니다.
네. 한정거장.
어디 어디 내려야 돼?
시, 아, 시부야. 그러니까 뭐지? 그 시부야 역까지 합치면 두 정거장. 유제이! 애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어디죠?
시부야!
맞습니다. 지금 뭐 하고 있죠?
애들을 기다리고 타워 레코드에 갈 준비를 하고 있어요.
맞아요. 애들이 이렇게 흩어져가지고 고생을 합니다.
음. 근데 어디인지 모르겠어요.
와이파이 일 조거든요. 없어진 애들이. 저희 와이파이 이 조거든요.
송수민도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
수민이는 와이파이 일 조 데리러 갔습니다.
안 보여요. <laughs> 네.
어, 잘 데리고 오겠죠.
음. 수민이가 잘 찾을 수 있겠지?
어, 송순이는?
송수민 못 만났어? 어? 어.
야, 여기 거기 스타벅스 거기.
응.
너의 이름은?
그치, 맞아, 맞아. 아, 진짜?
거긴 신주쿠래. 여긴 시부야.
아니야, 시부야라고 떴었어, 여기. 네이버에. 아니, 스타벅스 말고. 거리가 신주쿠였다고. 스타벅스는 모르겠어.
얘는 스타벅스도 갔었어?
몰라?
目を澄ましたかい。それなのになぜ目を合わせやしないんだい。
아.
そうよと怒る君、
잃어보지 않을 거예요, 거리다가. 두리번? 두리번? 아.
追い越してきたんだよ。
사람들이
君の髪や瞳だけで胸が痛いよ。
뭐야? 뭘 찾고 계십니까?
저요?
경현이 취향 애니메이션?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뭘요?
코난 있는 페이지만 펴봐.
나 안에 못 보지, 젠장. 하지만 나는 한국인.
<laughs>
위대한 한국인. 약간 그런 건가? 잡지 같은 건가?
응.
제할 수가 없어.
아, 찍혀? 응. 어, 배터리 있다. 살았어.
내가 충전시켰어. 저희는 지금 죽음.
영상이에요?
네, 죽음 죽겠어요.
힘들어요.
아, 힘들다.
다리가 너무 아파. 체력은 괜찮은데 발이 아파. 어, 벌써? 빠이. <laughs> 아이고, 와, 이 기능이 좋다. 지금 머리가 떡져도 이거는 가늠할 수 없어.
나도.
머리가 너무 뜬. 지금 이거를 고정할 수 없어.
내가 자동으로
오.
좋아.
동화 영화를 보다가 오, 진짜 이 중에 관심 있는 사람 나밖에 없어.
구경만 해봐.
하는 왜 약간 바보 같지? 이거 뭐지 이거? 노래 부른대. 내 노래 불러봐. 와, 왜 노래 안 부르지? 라푼젤이 없어. 라푼젤 성인 인형이.
이놈
왜? 어째서?
라푼젤이 없네. 좀 이런 데
당신 숨어있어. 왜 이렇게 안 예쁘지? 왜 이렇게 안 예뻐? 아, 머리에 불빛 나고 나도 갖고 싶어.
그 베이비돌이었잖아.
아, 좀 너무 안 예쁘다, 그치?
음, 좀.
당신 왜 이렇게 아름다워요?
<laughs>
너무 예쁘지?
음. 이쁘다, 둘 다.
그치?
다 손을 누르면 노래를 하네?
이거 어쩔 수가 없다.
<laughs> 너 안 예쁘지?
야, 여기 있어. 뭐야, 이렇게. 서른 두 개 먼저. 그리고 만약에 가면 진짜 엘사가 안 나와. 엘사가 안 나와. 사야 된다. <laughs> 이거 얼마? 너 얼마? 이만 오천 원. 열리는 건가, 이거? 왜 어떻게 열리는 지갑도 있어. 아, 어떡해. 정신. 아, 나 아직 이 층 구경도 못했다. 삼 층이야.